다솜, 이제 첫 시간이야. 배울 준비 됐어?
네.
오늘은 용어 정리를 좀 해줄게. 골프 용어가 너무 많아. 스윙 용어가 일단 많아. 기본적으로 하는 용어들과 프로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을 나눠서 알려줄 거야. 클럽에 대해서 배우고 갈게. 여기를 헤드라고 표현해. 헤드 페이스. 그다음 여기를 샤프트. 그다음 여기를 그립. 그립 잡으세요 하면은 이렇게 잡으면 돼. 헤드 페이스 맞추세요 하면 헤드 맞추면 되는 거야. 페이스가 이렇게 타깃을 왼쪽을 보는 걸 닫혔다 라고 표현을 해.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정면 쪽을 보는 걸 열렸다 라고 표현해. 자, 페이스가 이렇게 닫혔어. 그럼 공이 어디로 가?
왼쪽?
왼쪽! 맞아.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열렸다, 오른쪽으로 갔다. 닫혔다, 왼쪽으로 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헤드 페이스에서도 어디 맞냐가 되게 중요해. 어디 맞냐에 따라 비거리가 달라지거든. 이 정가운데 맞는 걸 sweet spot이라고 표현해. 이 지점을. 앞쪽을 toe, 우리 발톱, 뒤쪽을 힐. 헤드 페이스와 샤프트를 연결하는 이 부분을 넥이라고 하는데 이 넥 부분에 맞는 걸 shank라고 표현해. 여기 맞아버리면 공이 어디로 갈지 몰라. shank병에도 사람들이 종종 걸리거든. 여기 맞는 건 완전한 미스 샷이다. 다솜이 항상 여기 맞춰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클럽은 이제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셋업. 원래 스윙 시작하기 전에 셋업과 어드레스를 하잖아. 이 준비하는 자세를 어드레스 혹은 셋업이라고 표현을 해. 그립을 잡고 난 다음에 손은 항상 가운데 두는 게 아니라 손은 허벅지 안쪽에 갖다 놔야 되거든. 핸드 퍼스트라고 표현을 해. 7번 아이언은 공이 중앙에 있거든. 그래서 약간 대각선 모양이 지금 나와 있을 거야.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걔는 공의 위치가 왼쪽에 있어. 그러면 또 이렇게 반대로 대각선 모양이 나온다. 그 다음에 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발의 넓이가 되게 중요해. 그리고 발의 모양이 중요하고 이 발의 동작을 스탠스라고 표현해. 스탠스 좁혀 하면은 발의 넓이를 좁히면 되고 스탠스 넓혀 하면은 발의 넓이를 넓히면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집중해야 돼. 골프에서는 연다, 닫는다 라는 표현이 있어. 몸의 방향이 타겟 쪽을 보는 걸 연다, 타겟 쪽과 등지는 걸 닫는다라고 표현을 해. 그래서 이 스탠스에서도 왼발을 뒤로 뺀 거를 오픈 스탠스, 발을 뒤로 빼면 골반이 열리니까 오픈 스탠스가 만들어져. 오른발을 뒤로 뺀 거를 close stance라고 표현을 해. 왼발을 뒤로 뺐어. 그럼 몸이 타겟 쪽을 보게 되지. 오픈 스탠스. 오른발을 뒤로 빼면은 close stance라고 해. 오픈 스탠스 좀 서보세요 하면 발 뒤로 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몸을 타겟 방향 쪽으로 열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close stance 서보세요 하면 몸을 등지면 되는 거야. 발만 해당이 되냐? 아니야. 상체, 하체도 다 해당이 돼. 자, 골반 열어보세요 하면은 골반 타겟 쪽으로, 골반 닫으세요 하면은 골반 이렇게 등지면 돼. 어깨 열어보세요. 어깨 타겟 쪽. 어깨 닫아보세요 하면은 어깨 이렇게 등지면 돼. 골프에서는 연다, 닫는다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도 꼭 알아놔야 한다.
여성 클럽 넘버원 젝시오.
이제 스윙의 3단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스윙은 크게 3단계로 나뉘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똑딱이.
똑딱이.
오늘 다솜이 배울 거. 명치 옆까지 와서 치는 걸 하프 스윙.
하프 스윙.
그 다음에 끝났어. 마지막. 뭐라고 할까요?
풀?
풀스윙. <laughs> 맞아요. 똑딱이, 하프 스윙, 그 다음에 풀스윙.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3단계로 배울 거야. 자, 그 다음에는 2단계로도 나뉘어요. 어떻게 나뉘냐? 백스윙, 다운스윙. 끝. 백스윙 들어보세요 하면은 여기 들면 되는 거야. 다운스윙 해보세요 하면 치면 되는 거야. 백스윙에서도 스윙이 또 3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어드레스 했죠. 그 다음에 딱 골반 높이까지 드는 걸 테이크어웨이. 그 다음 어깨 높이까지를 명치 앞까지를 코킹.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top position 갈 때는 어깨 회전이 만들어져.
이렇게.
테이크어웨이, 코킹, 어깨 회전. 그 다음에 다운스윙에서 여기가 조금 어려워. top을 들었어요. 첫 번째로 이루어져야 될 거는 체중 이동이야. 이렇게 골반이 옆으로 가지. 오른발로부터 멀어져. 이걸 체중 이동이라고 해. 체중 이동하세요 하면은 체중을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주면 돼. 이 체중 이동을 하는가 동시에 팔이 이렇게 따라 내려오는 거야. 그 다음에 임팩트. 공 맞추는 순간을 임팩트. 그치? 임팩트 했어. 이제 여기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공 맞기 직전에 열려있던 헤드를 닫아주는 동작이 있어. 이거를 외회전이라고 표현을 해. 보면 페이스가 들었을 때 열려있거든? 그럼 이렇게 이제 닫는 동작이 필요해. 이걸로 열려있던 헤드에 0점을 맞추는 건데 외회전 혹은 supination이라고 해. Supination 할 때 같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게 있어. 골반이 돌아가야 돼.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 로테이션. 돌리는 걸 로테이션이라고 표현해. 그리고 이제 헤드를 딱 보내주잖아. 이거를 릴리즈. 임팩한 다음의 구간들 다 팔로우스루라고 표현해. 그 다음에 피니시. 자, 그럼 한번 맞춰보자. 백스윙 top 들었어. 첫 번째 동작 뭐 해야 돼?
체중 이동.
오케이. 그럼 팔대로 내려오지? 자, 열려있던 헤드 닫아줘.
외회전.
외회전. 맞아. Supination이라고도 하고. 자, 공 맞는 순간을 자, 이 골반 돌려주는 동작을 로테이션 하고 공을 보냈어.
임팩트. 로테이션. 팔로우 스루.
아, 그치. 이 구간을 팔로우스루라고 하는데 릴리즈.
릴리즈.
그치. 그 다음에 피니시.
피니시.
끝입니다. 기술적인 동작들이 있어. 이것도 꼭 알아야 할 용어거든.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여기서 헤드를 좀 늦게 따라오게 하는 기술이 있어. 헤드를 늦게 따라오게 하면은 이 손목 각도가 이렇게 줄어드는 동작이거든.
줄어들지.
응.
각이 컸던 게 줄어들어. 이걸 lagging이라고 표현해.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다운스윙 때 가속도가 붙고 헤드가 가진 고유의 힘을 그대로 전달이 잘 돼. 이 동작이 되면은 비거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프로들은 꼭 하는 동작이야. 나중에 다솜이가 좀 중상급자로 가게 되면 배울 동작이기 때문에 얘도 알아놔야 되고, 그리고 백스윙을 들 때 페이스를 열면서 들면은 이렇게 왼손목이 꺾여. 이거를 cupping이라고 표현을 해.
커핑.
Cupping. 페이스를 닫아서 올리면은 왼손목이 평평해져. 이거를 bowing이라고 해. Cupping이 된 상태로 다운스윙 들어가면 페이스가 열려 맞고, bowing을 하면서 올라간 다음에 bowing을 하면서 유지하면 내려오면 페이스가 닫혀 맞아. 그 사이에 있는 거, 그냥 손목이 평평한 거를 스퀘어라고 표현해. 과한 것과 과한 것, 그 사이에 있는 걸 스퀘어라고 표현해. 우리 사진 찍을 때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기준 하잖아. 그 기준이 스퀘어야. 상하체 분리는 뭐냐면, 자, 백스윙을 들었어. 체중 이동해. 그 다음에 골반이 먼저 돌아가고 어깨는 나중에 돌아. 이 각도랑 얘 각도랑 다르지.
응.
그치? 어깨는 타겟 라인이고 골반은 이미 돌아가 있지. 이 축 자체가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거를 상하체 분리라고 해.
음.
이 동작도 골프를 칠 때 필수 동작이거든. 여기까지 첫 번째 1편은 알면 끝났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레슨 받을 수 있지만 프로들이 자주 사용하는 용어들이 또 있어. 그건 또 다음 편에서 알려줄 거야.
궁금하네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